주산천하 주식이란 무엇인가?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 시노펙스 팩스 어 강력하게 올라와야 줘야죠. 예, 좋은 기업은 어, 다시 한번 어, 강하게 올려줘야 되는 그런 부분에서 이천사백삼십구억 원, 뭐 실적에 대한 부분 따박따박 잘 내니까 음 그렇게 해서 에, 백육십칠억 원, 어, 사십칠억 적자였다가 오십이억. 그래서 올해 에, 올해 다시 뭐 어, 자, 터닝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일 분기 삼십팔억 흑자였으니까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시노펙스에 대한 부분 어, 잊을만 하면 또 한 번 이슈가 빡 나와갖고 주가가 좀 어, 다시 한번 좀 힘찬 발걸음. 그래서 필터와 수처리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어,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보면 어, 굉장히 어떤 좋은 어떤 비즈니스를 한다는 걸 우리가 또 공부를 했죠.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어, 시노펙스에 대한 부분에서 우리가 항상 그 투자자가 될지 트레이더가 될지 구분해야 되는데, 예, 투자자는 십 년 이상 바라보는 겁니다. <laughs> 오 년에서 십 년. 근데 예, 그러기 쉽지 않지만 저는 항상 투자자가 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트레이더가 될 분은 어, 기술적 분석, 어, 그런 어떤 포커스의 가격에 따라서 대응, 이런 게 또 중요한 어, 그런 부분이 되, 되죠. 그래서 자, 보면 하여튼 뭐 트레이더가 돼도 좋은 기업의 트레이더가 되는 게 좋습니다. 보면 어 그래서 뭐 시장이 다시 좀 올라오니까 이제 어 그래서 자, 사업 총괄의 시노 어, 펙스 뭐 이런 부분, 음, F, 어, 에프피피씨 아이티 부품 사업 뭐 이렇게 되겠죠. 수처리 시스템. 그래서 시노펙스는 나노 기술 소재 분야의 전문적인 세계적인 기술, 어, 이런 부분. 그래서 어, 보면 땅에 대한 부분을 좀 봐야 되는데, 그래서 자산 가격에 대한 부분도 또 이렇게 좀 많이 봐야 되는 부분에서 자, P, 에프피씨비 사업이 팔십오 점 이오 매출에 많이 차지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필터 사업이 어, membrane과 필터 사업이 십사 점 칠오가 되는, 그래서 백 퍼센트. 그래서 자, 보면 연결 기준 현금을 얼마 갖고 있냐? 어, 보면 백사십이억 가량 이렇게 갖고 있는 그런 점에서 자, 자본총계에 대한 부분이 구백사십삼억 원. 오, 이것도, 어, 현금, 어, 자본총계 많이 갖고 있네요. 보면. 어, 그래서 배당에 대한 부분도 좀 많이 늘리는, 어, 그런 부분이 좀, 어, 많이 좀 나와줘야 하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어떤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뭐 이전에 테마에 대한 부분은 좀, 어, 뭐 이렇게 간간히 테마가 빵빵 터졌던, 어, 그런 부분으로, 어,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어, 시노펙스. 자, 보면 자, 보면요.
주가가 어, 어, 세계국의 식수 문제, 어, 기후변화 위기로 형들아, 이런 어떤 부분, 어, 재건주로 묶이네 보면, 어, 재건하는데 식수를, 어, 식수 많이 필요하지. 그래서 시민들의 일상에 필요한 생필품을 보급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어, 이런 점에서 어, 더 빨리 재건주에 대한 시노펙스가 또 필링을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점은 또 어, 많이 나올 수 있겠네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총리는 우크라이나 재건 위한 단계별 계획을 발표하면서 재건 비용의 칠, 어, 칠천오백억 달러. 야, 이거 어마어마하죠. 근데 아마 전쟁이 예, 좀 재건 얘기가 나오는 거 보면 어느 순간에 끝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기대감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절대 긍정, 뭐, 어, 어, 내일의 세상에 대해서 절대 긍정하는 사람들이니까 결국에는 지금 전쟁이 한창 진행 중이지만 에, 어느 순간에 끝난다는 생각에서 어, 그 우크라이나 재건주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상수도나 교량, 가장 절박한 부분의 복구는 즉각 이루어져야 한다. 어, 그래서 우크라이나 파괴된 인프라 시설이 백삼십조 원에 달하는 어, 이런 점. 그래서 시노펙스는 환경 측면에서 공기와 수질 정화에 필요한 제품과 서비스를 공급하고 있고요. 음, 뭐 시급하게, 예, 이런 어떤 부분, 어, 시급한 테마로 엮일 수도 있지. 그래서 가정에서 사용한 정수기부터 각종 상하수도, 해수 담수와 플랜트를 망라하는 넓은 사업 영역에 걸쳐 있다. 그래서 수처리 시스템에 수반되는 필터와 수처리뿐만 아니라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첨단 전자 사업을 비롯한 바이오시밀러 제약 의료, 식음료, 화학, 폐수처리, 해수 담수화 등에 이르게 광범위하게 적용하는, 그래서 나노 membrane과 필터 사업은 개방 능력과 함께 고도의 정밀성이 요구되기 때문에 고객으로부터 검증된 신뢰가 바탕이 돼야 지속적인 매출이 발생하는 사업이다. 그래서 정수 과정을 거쳐서 오염원을 제거하는 식수 및 공업 용수를 공급하는 하수 재이용 사업이나 오폐수 정화, 그래서 자연 무공해하도록 수질을 개선. 이거 수질 개선은 우크라이나 우리 우리 그 어, 난민들 막 정말 어떤 그런 분들 힘든 분들 어, 뭐 먹는 것부터 해결을 빨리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좀 강한 모습에서 자 시노펙스 어, 야 옛날에 뭐 한 방 터질 때 뭐 이렇게 나왔죠. 뭐, 어, 정말 어떤 이 셀애들 이거 굉장히 급하게 이게 올리는데 보면 이 셀애들 현들아 우리 셀애들한테 당하지 말자 보면 그래서 이 셀애들 어, 굉장히 또 세게 올려주는 어, 모습. 어, 그래서 자 보면 어, 이전에 외국인들이 뭐 밑단에서 이렇게 많이 잡았던 어, 이런 어떤 점이 있죠. 그래서 자 주가에 있어서 자 양선으로 이렇게 매물을 잡아 올리는 어, 이런 점에서 어, 지지라인과 상단선과 상단선 어, 돌파에 대한 부분, 어, 다시 한번 좀 돌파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 그래서 패턴에 대한 부분을 양손으로 어, 굉장히 또 세게 잡아주는 어, 이런 부분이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어, 볼테르 형이 얘기했던 형들아, 아무리 나쁜 일이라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어, 이게 투자자의 마인드죠. 아무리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터졌지만 예, 결국에는 또 좋은 결과로 어, 뭐 어, 전쟁 끝나면 세계 경제가 아 언제 그랬나는지 굉장히 좋아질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을 어, 한번 뭐 어, 생각할 수 있는 예, 측면은 또 많이 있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어떤 생각이 들고요. 와인스타인 형이 얘기했던 어, 요런 점에서 어, 자, 포지션 매매를 할 때에도 그는 포지션의 일부를 빠르게 이익을 실현해서 순이익의 결과를 보장해준다. 어, 그래서 우리가 뭐 트레이더들은 항상 좀 가격을 좀 걸어놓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요런 점. 그래서 또한 이익이 난 것을 시장에서 저시장으로 이동시키고 위험은 최소로 하지만 큰 이익의 가능성이 있는 매매를 찾아 시장을 순환하는 어, 요런 부분. 어, 그러니까 어, 삼 개월 만에 아홉 배 수익. 어, 와인스타인 형, 어, 와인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시장에서 뭐, 어, 잘 나가는 형들은 굉장히 잘하니까 뭐, 뭐, 음, 나만 못하지. <laughs> 아무튼 자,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어, 주봉에 대한 부분, 어, 뭐 시장이 올라오니까 이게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요. 보면 어, 저는 요런 어떤 차트 패턴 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그동안 이게 정말 어떤 어, 거래량의 어떤 가뭄이었지. 어, 근데 요즘엔 좀 비가 많이 와갖고 어, 거래량의 가뭄에서 어, 툭 터져주는 모습. 어, 그러다가 힘을 모아주다가 어, 다시 한번 에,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에서 어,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부분. 예, 그래서 자, 어, 요런 어떤 가, 자, 가격선에 대한 부분과 아, 가격선과 아, 가격선과 아, 슈팅에 대한 부분이 좀 강력하게 나와주는 이런 모습 한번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아래 카페에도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해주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